자, 이 天气라는 단어는 왜 한국에서 천기누설이라고 하죠? 천기누설. 그 천기누설 할 때 天气, 이 천기입니다. 네. 하지만 중국에서는 이 단어를 날씨라고 씁니다. 날씨. 날씨. 天气는 날씨라는 뜻이에요. 날씨. 자, 그 다음 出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出. 이 出는 많이들 보셨죠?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뭐 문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주차장 같은 경우도 뭐 입구가 있고 출구가 있고, 그 이제 출구할 때 그 출자죠. 그래서 出라는 단어는 나가다, 나가다라는 뜻. 出, 나가다. 자, 그 다음 玩이라는 단어가 나왔는데요. 이 玩이라는 단어는 놀다라는 뜻이에요. 놀다. 놀다. 그래서 이제 뭐 그냥 밖에 나가서 노는 것도 玩이라고 하고, 이제 게임 같은 거 할 때도 玩이라는 동사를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게임은 중국어로 이제 游戏라고 하는데 玩游戏 하면 이제 게임을 하다라는 의미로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한국어로 할 때 게임을 놀다라고 하진 않으니까 그냥 게임을 하다라는 뜻이 이제 玩游戏라는 말로 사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재미를 위해서, 즐거움을 위해서 하는 행위를 玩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단어는 이렇게 보시면 되고, 뭐 오늘 나온 단어들은 그렇게 막 중요한 단어들은 없는데, 그냥 이제 단어들의 유형으로 봤을 때는 동사들이 가장 중요하죠. 동사나 형용사, 부사, 약간 술어로 사용을 하는 단어들이 그나마 좀 비중이 크죠. 활용도가 많으니까. 그래서 이제 이 出라는 단어 잘 기억을 해 두시고, 그 외에 이제 天气 같은 경우는 이제 날씨라는 명사기 때문에 이런 거는 간단하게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요. 玩 같은 경우도 그냥 놀다라는 뜻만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玩 하면 놀다라는 말이라는 거. 그 외에 다른 뜻으로는 잘 쓰이진 않습니다. 자, 그러면 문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这라는 단어가 나왔죠. 이 这라는 단어는 지시대명사로 이 라는 뜻인데 이제 이그저 할 때 그 이예요. 이. 그래서 这两天，两天 하면 两은 이제 수량을 셀 때, 수량을 나타낼 때 사용하는 숫자 2인데 两天이라 그랬죠. 여기서 天은 이제 요 날짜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하루, 이틀 할 때 그 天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는 两天 이틀이 되겠죠. 이틀. 그래서 원래 직역을 하면 이틀인데, 직역을 하면 이제 이틀인데 의역을 하면 이제 그냥 최근, 요즘이라는 의미로 의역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天气는 아까 말했듯이 이제 날씨고요. 很好 하면 이제 매우 좋다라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이 문장들을, 이 단어들을 조합을 하면 요즘 날씨가 很好 매우 좋습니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자, 물론 여기서 这는 这两天이 요즘이라는 뜻으로 대체가 된 겁니다. 네. 굳이 직역을 하자면 요 이틀, 이 이틀 뭐 이런 식으로 직역을 할 수도 있지만 그냥 요즘이라고 해도 의미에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요즘 날씨가 매우 좋습니다 라는 의미의 문장이었어요. 这两天天气很好. 자, 很 같은 경우는 이제 매우 라는 뜻의 이제 정도부사라고 합니다. 정도부사.
형용사 好 좋다라는 형용사예요. 이 형용사 앞에 很을 넣어서 그 좋다라는 표현을 강조해 주는 거죠. 네, 좀 더 강도를 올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좋은데 매우 좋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그래서 很好 하면 매우 좋다라는 뜻이라는 거. 그래서 요즘 날씨가 매우 좋습니다 라는 문장, 这两天天气很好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그 다음 문장은 我们出去玩玩吧. 자, 我们 우리는 주어니까 원래 이제 주어를 나타내는 은는이가가 들어가야 하지만 이 문장에서는 그 주격 조사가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냥 우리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우리 出去. 자, 아까 出가 나가다라는 뜻이었지만 그냥 出는 나가는 이 뭔가 안쪽에서 밖으로 나가는 동작을 얘기를 하는 거고, 실제로 가다라는 뜻의 去를 붙여서 사용을 해야 완벽하게 나가다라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去는 가다란 뜻이에요. 가다. 그래서 出去 하면 나가다가 되는 겁니다. 우리나라 말은 그냥 나라는 단어만 써서 동작을 나타낼 수가 없기 때문에 이 出를 나가다라는 동작으로 해석을 해놨지만 중국어에서는 이 出는 안에서 밖으로 나가는 동작을 얘기를 하는 거지 나가다라는 의미는 없어요. 네, 그래서 出去라고 써야 됩니다. 나가다라고 표현을 하려면. 자, 그러면 만약에 나오다, 나오다라는 말은 이제 오다라는 단어에 来가 있어요. 이 来라는 단어가 있는데 나오다라고 표현을 하려면 이제 出来가 되는 거죠. 네, 出来 하면 나오다가 되는 거고. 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일단 出去를 써야 완벽하게 나가다라는 의미로 사용을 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우리 나가다, 나갑시다 그런 얘기가 되겠죠. 동사는, 동작은 항상 마지막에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玩玩. 자, 玩玩. 玩이 아까 놀다라는 의미였죠. 玩玩.
그리고 아까 잠깐 복습할 때 중첩의 의미도 알려드렸어요. 시도, 그리고 그 동작의 시간이 짧음을 나타낼 때 중첩을 한다고. 그래서 玩玩, 이 玩玩 같은 경우는 이 두 가지 의미가 다 사용을 할 수가 있겠죠. 말 그대로 그냥 한번 놀러 나가보자 라는 의미로 사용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진짜 잠깐 놀러 가자, 잠깐 놀자 라는 의미로 사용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해석을 하면 놀러, 우리 놀러, 出去 나갑시다 라는 뜻이 됩니다. 我们出去玩玩吧. 자, 여기서 吧 같은 경우는, 이제 앞에 나왔을 때 이제 설명을 드렸었지만 권유, 제안, 상대방에게 뭔가를 하자고 권유하거나 제안을 할 때 쓰는 어미예요. 문장 끝에 이 吧를 넣어서 권유, 제안의 의미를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에 다른 뜻은 없어요. 네. 권유, 제안의 의미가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제 우리 놀러 나갑시다 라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 놀러 나갑시다 라는 문장, 我们出去玩玩吧 라는 문장 한번 봤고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문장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요즘 날씨가 매우 좋습니다 라는 뜻의 문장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这两天天气很好。这两天天气很好。这两天天气很好。
그래서 이제 요즘 날씨가 매우 좋습니다 라는 문장 한번 읽어봤고요. 그 다음 우리 놀러 나갑시다. 이 우리 놀러 나갑시다 같은 경우는 뭐 친구들하고 있을 때 사용을 할 수 있는 문장이겠죠. 我们出去玩玩吧。我们出去玩玩吧。我们出去玩玩吧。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혹시나 말씀드리면 이제 동사를 중첩할 경우에는, 자, 지금 여기 보시면 이제 성조에 이거는 이제 앞에 있는 war은 성조가 표기가 되어 있지만 뒤에 있는 war은 성조 표기를 해놓지 않았었죠. 네. 동사를 중첩할 경우 뒤에 오는 동사는 경성으로 발음하는 게 규칙이에요. 네. 앞에 있는 단어는 원래 성조대로 읽어주고 그 뒤에는 경성으로 바뀝니다. 네. 요건 이제 하나의 규칙이니까, 예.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 그냥 편하게 읽으시면 돼요. 편하게. 자, 요렇게 오늘 중국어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